지금부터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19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비대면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정부는 지난 6월 27일부터 29일까지 전국 성인 1,000명을 대상으로 방역정책에 대한 국민 인식을 조사하였습니다. 4차 유행이 진행 중인 가운데 우리나라가 코로나로부터 안전하다는 응답은 28.0%로 한 달 전보다 약 22.8%포인트 하락하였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응답은 89.6%로 한 달 전보다 11.4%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예방접종을 아직 받지 않으신 분 중 예방접종을 받겠다는 응답은 84.1%로 한 달 전보다 6.8%포인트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7월 23일 수도권 거리두기 4단계 연장 결정을 한 바에 대해서는 84.0%의 응답자가 찬성 의견을 표현하였습니다. 현재와 같은 강력한 방역 조치를 언제까지 시행하는 것이 적절한지에 대해서는 당초 계획된 8월, 8월까지만 유지하자는 의견이 15.7%, 8월 말까지가 25.1%, 9월 말까지 25.1%, 그리고 11월 말까지가 20.3%로 다양한 의견이 존재하였습니다. 의료체계와 관련해서 무증상 또는 경증 환자가 생활치료센터 대신 집에서 치료를 받는 자가치료의 도입에 대해서는 76.5%의 응답자가 찬성을 하였습니다. 정부는 이렇듯 정기적인 여론조사를 통해 국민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이를 최대한 반영해서 국민과 함께하는 방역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